이번 시, 이번 시간에는 에이투의 인터뷰를 통한 그룹홈 비전 수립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가지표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답변은 예, 역할을 부여합니다. 아동 공동 가정에서 근무하는 회계행정 프로그램 등을 전문가처럼 잘하는 사회복지사로서 답변해줘. 아동 공동생활 가정에 근무하고 회계행정에 탁월한 능력을 보이는 사회복지사로도 답변해줘. 똑같습니다. 인터뷰 형식으로 그룹홈 내외부 환경 변화에 따른 기관 운영 방향성을 제시하는 인터뷰 내용을 만들어줘. 비전 수립, 중장기 계획 수립을 포함해줘. 만들어줍니다. 다 안 읽어요. 요보 아동들의 개별 특성을 살려서 아동에게 필요한 지원을 하는 것을 포함해서 인터뷰 형식으로 만들어줘. 주요한 내용들이 있고 어떤 형식으로 만들어야 서술형이든지 인터뷰든지 대화체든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시설장과 평가위원이 서로 인터뷰하는 형식으로 만들어줘. 여기 보시면 인터뷰어, 그 다음에 뭐 아동 공동생활가정 나누미님 이런 식으로 있죠. 이거를 바꾸는 거예요. 더 많은 내용을 넣어주고 공공칠 가위와 아동 공동생활가정 정보 나누미 빼줘 하면 이렇게 빼줍니다. 그러면 이제 대충 나온 거예요. 종사자 역량 및 직무 소진 부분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인터뷰 형식으로 만들어줘. 제가 평가라고 안 했는데도 이런 식으로 나오나요? 모르겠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굉장히 대단한 거죠. 그래서 평가지표 에이투에 있는 인터뷰를 이런 식으로 미리 만들어 놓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